아, 이건 아니고. 손이
소율이가 다 정리했네. 오늘은 신나는 하루였어요.
아직은 아직은 강아지 안 정리했는데요.
그죠? 강아지 안 정리했어?
음, 수산도 어디? 아니네, 신발이네. 다시 놓고. 아, 뽀로로.
강산이는 뭐 찾아요? 거기에 동전 넣었어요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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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맘목 자꾸 아니야.
그럼?
으짜, 왜 자꾸 아, 아, 안 나오지? 으짜. 뽀로로 친구들 어디 있어요?
거기에 뭐 숨- 숨겼나? 아까 숨바꼭질 할 때?
안 숨겼는데요.
강산이 안 돼요. 맴매는 안 돼요.
뽀로로 찾았고, 뽀로로 주인공. 그리고 여기 중에서 뽀로로 친구들 한번 찾아봐요.
응. 뽀로로 친구도 한번 찾아볼까?
아, 코뿔소다. 음.
뭐 코뿔소도 알아?
이게 뭐지?
뭐야?
딸기랑 부, 음, 그리고
글씨만 보고 맞춰봐. 그건 뭐야?
비누? 그건
비누. 이모가 한 무작위로 하나 꺼내볼게요. 한번 읽어봐요.
로디.
맞아요. 로디 뽀로로가 나왔네요. 그쵸?
그럼 제가 뽑아온 거 한번 읽어볼게요. 한 개만 뽑아야 될 텐데. 에디.
오! 뽀로로가 또 나왔네요. 와, 뽀로로 찾기 너무 쉽다. 그지?
딸기 또 나.
어, 이번엔 딸기. 오, 삐삐 뽀뽀가 또 나왔네요. 와, 오늘 뽀로로의 날이네요.
시계.
시계. 이거 까꿍강산 올려도 돼요?
좋아, 좋아, 좋아.
안 돼, 안 돼.
아!